근데 지금 목적이 뭐예요? 제가 만약에 이십 대로 돌아가서 지금의 지능과 지금의 경험과 지금의 모든 걸 다 가지고 똑같은 은율인데 돈이 없는 이십 대로 떨어져.
없어. 인터넷에 요새는 진짜 삼십 대의 여자를 헐뜯기 위해서 난리가 나 있는 상황인데 진짜 정말 그거 찍고 싶어. 내가 그걸 모를까?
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쩌라는 거야?
내가 그걸 모를까? 정말? 우리가 모를까? 삼십 대 후반이 슬프다 갑자기.
맞아.
저는 이십 대 여자인데요. 제가 사회초년생이라 모아놓은 돈은 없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나이랑 능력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과 지금 결혼하는 게 좋을지, 아니면 삼십 대가 돼서 그때 제가 더 능력을 쌓은 후에 결혼하는 게 더 좋을지 이게 궁금하고 고민 중이에요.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삼십 대가 지난 언니들한테 그게 궁금하다. 좋겠다 일단 이십 대라서.
그런 고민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.
왜? 왜? 왜?
<laughs> 잊고 나서 생각하면 되잖아.
만약에 남자가 있다.
아, 있어?
남자가 있는데 지금 남자친구랑 결혼할지 이게 고민인 거야?
어, 네, 있어요, 지금.
아, 지금 남자친구 무슨 일해요?
지금 잠깐 일 쉬고 있어요.
아, 진짜?
자, 그럼 내가 만약에 삼십 대가 돼서 능력이 있으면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은데?
지금보다 더 능력 있는 남자?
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고 싶으면 솔직히 말해서 이십 대 때 지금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다른 남자들을 많이 만나보는 거를 추천하지.
음, 맞아.
삼십 대에 내가 능력이 생겼다고 해서 능력 있는 남자들을 더 많이 만날 수 있는 건 아니고, 그들은 원하는 대상이 보통 자기랑 나이 차이가 조금 있는 어린 친구들을 선호하니까 그게 되려면 내 능력이랑 상관없이 지금 나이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난 좋을 것 같아.
근데 지금 목적이 뭐예요? 능력 있는 남자 만나고 싶다는 거예요? 제가 만약에 이십 대로 돌아가서 지금의 지능과 지금의 경험과 지금의 모든 걸 다 가지고 똑같은 은율인데 돈이 없는 이십 대로 떨어져.
없어.
그럼 나는 다 할 거야. 결정사 가입, 소개팅 어플, 지인 소개팅, 이거를 동시에 돌릴 거예요.
내가 만날 수 있는 모든 남자를 다 만나보겠다?
음.
아, 다 만날 거야. 그리고 한 명한테 집중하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그 솔직히 결정사도 왜 안 해? 할 수 있는 거 다 해요. 시간도 돈이에요. 왜 사람들은 시간이 돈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거지?
그러니까.
시간이 제일 비싸.
제일 비싼 돈이야, 정말.
제일 비싼 돈이에요. 돈은 아까워하고 왜 시간은 아까워하지 않는 거지? 저도 스물아홉 살에 결정사를 했는데 저는 그때 그걸 알고 있었어요. 스물아홉 살에 내가 결정사를 하면 더 내가 만날 수 있는 남자가 하이 퀄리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. 근데 뭐 기회는 많았지만 인연이 오지 않았던 거지만 어쨌든 어린 나이에 결정사를 했을 때 좋은 기회들이, 나 이거 광고 아님, 그리고 지인 언니랑 친하다고 이렇게 되는 말이 아니고 어, 난 실제로 했었으니까 하는 말이고요.
어, 그치? 어. 음.
나는 할 수 있는 거 다 할 거예요. 왜 안 하면서 고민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되고, 소개팅 앱도 그냥 하고 결정사 하고 지인 소개팅 다 받고, 그리고 남자도 한 명한테 너무 집중해가지고 좋은 남자도 아닌데 거기에 막 저 사랑에 빠져가지고 막 몇 개월 동안 마음 아파하고 막 이렇게 만나면서 뭐 그 나이에 할 수 있는 경험이지만 내가 지금 나의 경험과 나의 모든 걸 다 가지고 돌아가면 안 하고 싶고, 그리고 목표가 내가 물어봤잖아 처음에. 좋은 남자, 능력 있는 남자, 결혼에 적합한 남자를 만나는 게 목표라면 난 그렇게 할 거예요. 그게 아니다. 저는 사랑에 목매고 싶어요. 저는 영화의 주인공이 될래요.
전 로맨티스트예요.
어, 어, 그렇게 하고 싶어요? 그럼 하세요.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저는 지금 후회가 없는 게 저는 지금 서른아홉이지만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어요. 근데도 지금 과거로 돌아가려면 똑같이 할 거고요. 스물아홉 살, 스물여덟 살 난 대기업 다녔고 얼굴도 이 정도 괜찮고 학벌도 괜찮았고 돈도 잘 벌었고 집안도 좋았으니까 난 결정사에 가입할 거야 라는 전략으로 저는 결정사에 갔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전략을 세우셔야 돼요. 이십 대요.
그러면 이럴 수 있잖아. 은율이는 나는 그때 대기업도 다녔고 학교도 이미 난 공부 열심히 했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나는 그때 최고의 내 가치를 봤기 때문에 그때 내가 많은 선택을 하겠다라고 생각했을 수 있는데, 평범한 이십 대 입장에서는 나는 대기업 다니지 않고 학력도 평범해요.
음. 네. 네. 아.
그리고 지금 능력도 대기업이 다니지 않으면 사실 연봉이 막 엄청 뛰어나지는 않을 건데 지금 이런 내가 결혼정보회사든 뭐 소개팅이든 이걸 했을 때 만날 수 있는 남자는 비슷비슷하지 않나.
음. 아.
그렇다면 내가 뭔가 업그레이드가 돼서 그때 내가 선택하고 싶은데 이런 고민일 수도 있잖아.
음.
그렇다면 지금 내가 과거에 대기업 다니고 좋은 학교 나오고 이런 나 말고 정말 공부 평범하게 해서 그냥 대학교 가서 평범한 직장에 다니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면 어떨 것 같아?
음. 그런 사람?
근데 나는 그런 사람이야말로 과연 삼십 대가 됐을 때 인생이 달라질 게 뭐가 있지?
어, 없지 않나?
라고 생각이 들어.
그런 사람이야말로 나이를 더 활용해야 되지 않나?
진짜 그냥 똑같이 회사를 다니면서 똑같은 연애를 하면서 나이가 먹고 있으면서 이 생각을 하고 있다면 난 지금 무조건 나이를 최대한 활용해야 되는 나이라고 생각하는데, 오히려 그때야말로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고민을 하는 게 맞지 않나.
응. 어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응.
진짜 내가 능력이 삼십 대가 됐을 때 있을지 없을지 알게 뭐야. 근데 그때 됐을 때 내가 원하는 상황이 못 왔어. 그러면 나는 나이도 이제 이십 대가 아니야. 근데 발전된 것도 별로 없어. 그러면 만날 수 있는 남자가 오히려 추락하지.
응.
그렇게 된다면 무조건 이십 대 때 나이라는 퀄리티가 굉장히 높을 때 많은 시도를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나?
응. 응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완전.
모든 기회를 다 열어놓고 다 시도해야 돼. 동시에. 나 이거 해보고 안 되면 이거 할 거야. 이런 생각은 하면 안 됩니다. 우물은 여러 개를 파다가 어디서 물이 터질지 몰라요.
어디서 온천이 나올지 몰라요, 진짜.
예, 그래서 여러 개를 동시에 해봐야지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. 옛날 사람이라서 옛날 말하는. <laughs> 근데 어쨌든 다 해봐야 돼요. 뭐 돈 아깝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요.
돈보다 시간이 더 아까워요.
돈은 벌 수 있어. 근데 시간 살 수가 없어.
음, 음. 그래, 뭐 솔직히 결정사도 삼백, 오백, 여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면 할 수 있는데 소개팅 앱도 뭐 몇만 원, 그냥 그게 더 싸, 시간보다.
근데 진짜 이거 맞는 말인 게 모든 일 처리를 할 때 현실 가능한 안에서 시도를 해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게 좋을까?
맞아, 맞아. 음, 음.
이걸 여자들이 진짜 많이 고민해. 결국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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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시간만 지나는 이 사이클이 되는데 그게 돌고 도는 거면 그래도 다행이지.
그래, 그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. 맞아, 맞아.
만나고라도 있으니까. 근데 아무도 안 만나면서 아, 어떤 게 더 좋을까? 고민을 하는 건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시간을 쓰고 있는 거라는 걸 진짜 알아야 되지 않나.
음, 음, 맞아요. 근데 여러분도 제가 허송세월했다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서른아홉 먹도록 허송세월하진 않았거든요. 저도 결정사를 두 번 했지만 그 시간을 허투루 쓰진 않았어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랑 맞고 어떤 사람이랑 안 맞는지를 알게 됐고, 이런 사람들 저런 사람들 진짜 많이 만나봐서 제가 진짜 이 나라에 안 만난 본 직업군이 없고, 그냥 자랑은 아닌데 그냥 제가 원래는 되게 부자를 만나고 싶었어.
나이를 활용해서.
어, 어릴 땐 욕심이 다들 있잖아요. 근데 그런 집안에 내가 맞지 않는다라는 걸 어렸을 때 알았어요. 제가 지금 자기 객관화가 되고 메타인지가 뛰어난 이유는 그냥 그런 집안에 시집가서 내가 행복할 수 없고 그런 집안에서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았어요.
음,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안 거지.
어. 근데 그걸 내가 아직까지도 모르고 이 나이 먹도록 나는 뭐 부잣집에 시집 갈 거야, 나는 뭐 이런 남자 만날 거야, 나는 그런 사람 다 필요 없고 이제는 나보다 적게 벌어도 되고 나만큼만 벌었으면 좋겠고 뭐 이런 것들이 된 것도 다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건데, 그거를 해보지도 않고 그냥 그거 돈 아까워, 시간 아까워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나는 좀 해보지도 않고 그런 게 이해가 안 된다 해야 되나?
이십 대로 돌아가면 지금보다 더 뭔가를 더 열정적으로 할 거야?
네, 그때는 좀 소극적이었던 것 같긴 해요. 또, 어.
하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돌아가면 더 할 거다.
그때는 듀오만 했었는데 <laughs> 결정사에도 여러 가지 부류가 있더라고.
<laughs> 그치.
제가 또 중간에 좀 했었어야 했어. 삼십 대 중반에 안 했어. 이거를 할 수 있는 때 더 해봤어야 했는데 지금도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자는 에이에스에이피인 것 같고 내가 남자면 나는 그 생각 할 수 있을 거야. 능력을 좀 더 갖춰서 해야겠다.
음, 아, 그러니까 그 생각은 남자가 해야 할 고민이지 여자가 할 고민이 아니야.
그치. 대신에 남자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똑같이 내가 시간이 지나서 확실하게 더 성장을 해 있을 목표가 있고 자신이 있다. 그러면 지금은 그 성장에 집중을 하셔도 된다고 봐요.
음.
근데 그게 아니라 남자도 마찬가지로 나이만 들고 내가 똑같이 그냥 뭐 대기업에 다니고 있든 어떤 회사에 다니고 있든 전문직이든 똑같은 상황이 유지가 되는데 자산이 조금 더 모이는 게 다라면 요즘에는 여자들도 남자 나이를 많이 봐.
남자도 나이가 주- 어.
연하만 만나겠대.
어린데?
굉장히 어린데 실제 연하 만나고 있고 내가 나이가 더 들면 어 진짜로 더 연하도 만날 수 있으니까 이 생각.
오. 몇 살인데요?
굉장히 어려.
구십구 년생인데 연하를 만난다고?
<laughs> 그니까 정말 이거 영상으로 찍었다가 <laughs> 진짜 남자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기의 그 능력치가 확확 이렇게 달라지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 나이가 돼서 굉장히 되게 어린 친구들을 찾는데 설득만 해주면 자기가 만나서는 꼬시겠다 하는데 설득 자체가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.
갑자기 술이 땡기네.
아, 저 나이 너무 많으면 저 안 만날래요. 이런 여자들이 너무 많아서
나는 싫어. 나는 돈 이렇게 많이 벌어도 싫어.
본인이 나이가 있고 사십 대가 넘어섰고 능력이 좀 있어. 그러면 이제 어리고 예쁘고 순수한 여자를 찾으면서 하는 말이, 아, 돈 보고 저 만나는 사람 싫어요. 그럼 돈 보고 안 만나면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의 여자가 나이 차이가 한참 나는 사십 대 남성을 왜 만나냐고.
뭐 보고 만나?
그 일 자체가 일어나지 않는데 거기에 대한 순수한 여성분들은 나이 차이가 그만큼 많이 나는 사람을 안 만난다.
원조교제 아니. 음. 남자들은 좀 착각을 하는 것 같아. 여자랑 남자는 다르다고 착각하는데 여자도 남자 얼굴 보고 여자도 남자 나이 봐. 근데 남자는 남자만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
진짜 완전. 능력만으로 어필을 하려면 능력이 굉장히 좋거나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남자도 나이가 어느 정도는 메리트가 충분히 될 수 있다. 그래서 남자도 사실 시간을 너무 끌어봐야 할 수 있는 걸 지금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훨씬. 그래, 탈모 온다.
그러면 진짜 나중에는 쉽지 않습니다.
맞잖아. 탈모 오잖아.
어, 진짜.
음. 탈모는 아무도 못 막아. <laughs>
그래서 어쨌든 무조건 나는 이십 대에 할 수 있는 걸 다 해봤으면 좋겠다.
다 가입시켜, 언니. 직원 할인가 없어?
해소가 됐나요?
네.
아니, 저래도 안 헤어진다니까.
아, 끝나면 안 돼. <laughs>
안 헤어진다고.
근데 그때는 나도 몰랐어.
그래, 나도 몰랐어. 내가 그때 남자친구한테 사랑에 빠져가지고 소개팅 들어온 사람들 다 그냥 안 나가고 그랬어. 그랬잖아, 스물 몇 살 이럴 때는.
그치. 그때는 언제든지 원하면 그러니까 하루 그냥 만나서 밥 먹고 뭐 데이트할 수 있는 남성분이야 많겠죠. 서로 원하는 게 오래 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거는 많이 만나봐야 알 수 있는 거다.
음.
아, 이 남자가 나랑 안 맞구나. 아, 이 내가 이런 환상을 가진 건 의미가 없었구나. 혹은 나는 이런 사람이랑 잘 맞구나를 알게 되는 거지. 제발 생각 말고 하고 생각해도 된다.
근데 이거를 남이 얘기해 줄 때는 아예 못 알아들어.
안 됐지, 그 나이에는.
음.
우리가 맨날 얘기해줘도 나도 몰랐고.
하지만 그래도 결정사는 해요. 저도 했어요.
<laughs> 그 비용, 그치, 그 비용이 정말 지금은 내 월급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한 달 일한 월급으로 누군가가 나의 데이트를 계속 잡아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그때 있지.
난 해봤으니까 후회가 없어. 돈도 안 아까워. 얼마 하지도 않는데 뭐 나중에 생각해보면 얼마 안 해. 아. 그리고 심지어 저희 부모님이 해주셨는데 부모님도 후회가 없으세요.
어,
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딸이 결혼할 수 있는 최대한 지원을 많이 했다. 우리 아 그래도 우리 딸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했다.
난 엄마가 최선을 다했다. 네가 못한 거다. 어, 나는 할 만큼 했다.
<laughs> 아 맞아, 그거야.
어. 그래서 뭐든 일단 이건 역시 그게 맞다.
아, 해, 하고 봐라 보는 거. 음. 근데 그래서 여기는 얼마야?